왼팔이 뒤에서 던질 수가 있어야 실제 이 클럽을 뒤에서 던질 수가 있어야 이렇게 편안하게 던질 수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마추어형 골프 스윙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제가 요즘에 상식을 깨는 골프들이 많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검색에 상식을 깨는 골프들이 하면 제 걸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내용 자체가 46탄인데 오늘 내용은 44탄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44 검색을 하면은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이해가 갈 거예요. 그래서 44탄이 뭐냐면 왼팔 펴는 방법. 여러분들 골프 왼팔 펴기 하면 무수하게 많은 영상이 있잖아요. 근데 그 영상을 보고도 여러분들 왼팔 펴지나요? 못 펴니다. 그래서 제가 44탄에 왼팔을 펴는 개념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걸 보시고 이제 연습 방법 정말 간단한 걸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냥 오늘은 정말 그냥 연습 요것만 하세요. 뭐 이것만 10분 해라 뭐 이런 소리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할 때 이 왼팔이 클럽 앞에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뒤에 숨겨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요걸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그냥 어드레스 잡고 왼팔을 어떻게 하면 쭉 펴서 이 왼팔을 어떻게 공을 강하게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어드레스를 딱 잡고 이 왼팔을 뒤에 이렇게 그냥 여기 있는 공간에 그냥 쑥 넣으세요. 그냥 편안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른팔 한 팔로 그냥 공을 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프로들은 왼팔 한 팔로 공을 치는 것도 연습을 하고 오른팔 한 팔로 공을 치는 것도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자, 어드레스를 잡고 왼손을 떼고 여러분들이 오른팔 한 팔로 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냥 요만큼만 가서 요만큼만 쳐도 공이 맞겠죠. 근데 여기서 왼팔, 왼손, 특히 왼손등을 여기 있는 그립 뒤에 갖다 놓는 거, 이 왼손을 사용을 안 한다라고 해도 왼손 뒤에만 갖다 놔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은 그러면은 굉장히 공간이 작게 느껴져요. 왼손을 떼면은, 왼팔을 떼면은 그냥 바로 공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지만 왼팔을 이렇게 집어넣는 것만 해도 그때서는 굉장히 공간이 작아집니다. 왜냐? 이 공간이 작게 느낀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이 왼팔이 뭔가 구부러져 있고 이렇게 왼팔이 쫙 펴져야 굉장히 공을 강하게 맞출 것 같은데, 그때서야 여러분들은 이 왼팔의 공간이 공을 세게 맞추고 안 맞추고를 공간, 특히 스윙 아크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신기한 게 잘 보세요. 여기서 왼팔을 집어넣을 때 이 안쪽, 뒤쪽, 그립 뒤쪽에 집어넣으면은 이 여러분들이 공을 세게 치기 위한 스윙 아크를 굉장히 넓혀야지 강하게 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또 조금 놓고 앞에 딱 놔보세요. 앞에. 그러면은 별로 좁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 그냥 공을 갖다 때릴 수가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왼팔을 못 펴는 이유 자체가 왼팔이 앞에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오른팔이 주가 되기 때문에 오른팔은 어떤 위치에 있어도 그냥 공을 바로 세게 때릴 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 왼팔이 그립의 안쪽에 들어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른팔로 때리고 싶어도 왼팔이 가로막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왼팔이 이 골프채를 이렇게 리드한다는 느낌이 들면 그제서야 여러분들은 왼팔을 많이 펴야 이 스윙 아크로 공을 굉장히 스윙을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왼팔이 앞에 있으면 여러분들은 스윙을 안 해요. hitting을 합니다. 그래서 왼팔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그제서야 이렇게 스윙을 하고 이게 실제 던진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어드레스를 하고 왼팔, 왼손, 왼손등만 뒤로 여기 안쪽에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백스윙을 딱 하세요. 그러면은 자기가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왼팔을 펴지는 느낌, 이 왼팔이 만드는 공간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 공간을 느끼고 나서 한 팔로 이렇게 치는 연습을 해도 좋고, 저는 굉장히 깨끗하게 쳤죠 방금. 그래서 프로들은 한 팔로 연습을 많이 합니다. 근데 한 팔로 연습하면 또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왼쪽 안에 놓고 굉장히 백스윙을 크게 한 다음에 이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그립을 잡으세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앞에서 잡았다라고 해도 이 왼팔은 내 이 그립의 앞에 있는 게 아닙니다. 뒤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앞에 잡아도 뒤를 리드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리드를 해야 여러분들이 골프를 왼팔로 리드를 해야 된다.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왼팔 한 팔로 연습, 예전에 유상무님이 왼팔 스윙 이렇게 해서 뭐 왼팔 한 팔로 뭐 인도에서 뭐 공 1000개 치니까 이게 깨달았다는데 실제 그분은 왼팔 스윙을 못합니다. 왜냐? 왼팔 스윙은 실제 여기 있는 클럽을 왼팔로 이렇게 리드를 해야 되는 스윙이거든요. 그러면 사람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뭐 마트에서 내가 마트에 있는 짐수레를 끌더라도 우리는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뒤로 잡고 끕니까? 아닙니다. 그냥 뒤에서 마트에 그 짐수레를 그냥 이렇게 쑥쑥 끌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리드를 한다라는 건 항상 내가 리드를 할 물체를 앞에 두고 뒤에서 그냥 이렇게 밀고 가는 거를 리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왼팔 스윙도 마찬가지. 내가 이 골프채를 리드를 하고 싶다. 그러면 뒤에 놔야 그냥 이렇게 가면은 이 골프채가 리드를 하잖아요. 근데 유상무님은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왼팔 스윙 한다고 어드레스 이렇게 핸드 퍼스트해서 가뜩이나마 내가 리드를 해야 되는 이 대상 자체를 앞으로 이렇게 세워놓고 이 왼팔 하나로 이렇게 몸통 돌리면서 이렇게 쥐어박으면서 이걸 왼팔 스윙을 한다라고, 그렇게 예전에 한때 또 왼팔 스윙 한다라고 이렇게 하면서 인도어에서 또 그걸 따라하는 또 사람들이 왼팔로 한 팔로 어드레스 있어요. 이렇게 몸통으로 이렇게 왼팔 스윙하는 걸 연습하고 그렇게. 그래서 이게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자기 말이 뭔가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 그런 사람들은 말 한마디를 정말 중요하게 자세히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왼팔 스윙을 한다. 왼팔 한 팔로 리드를 하더라도 백스윙에는 앞에 있어도 되지만 다운스윙 할 때는 무조건 내가 앞에 잡고 있어도 내가 뒤에서 그냥 짐수레를 이렇게 끈다라고 밀고 앞으로 보낸다라고 이런 느낌으로 왼팔이 뒤에서 던질 수가 있어야 실제 이 클럽을 뒤에서 던질 수가 있어야 이렇게 편안하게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드레스를 잡고 뒤에 넣고 백스윙을 해서 테이크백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 왼팔이 만들어내는 공간, 그리고 아까 말한 왼팔의 위치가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의 차이가, 앞에서는 여러분들은 자꾸 공을 치려고 하지만 뒤에서는 내가 스윙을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걸 연습을 많이 하세요. 아시겠죠? 어드레스, 왼팔 앞 뒤에 놓고 백스윙, 왼팔로 왼팔을 뒤에서, 그래서 손등을 릴리즈하라. 손등으로 리드하라. 왜냐면 뒤에 있으면 손등으로 릴리즈 해야 되거든요. 앞에 잡고 있으면 손등을 어떻게 릴리즈하면 이게 꺾여 있는데, 그냥 뒤에 있어요. 이렇게 릴리즈를 골프클럽을 리드하고 던지죠. 아시겠죠? 그래서 어드레스 잡고 안쪽에 놓고 빈스윙 하는 걸 많이 하셔서 실제 왼팔이 골프를 리드를 하는, 왼팔로 스윙해야 된다. 골프는 왼팔이 전부다. 이거를 느껴보세요.